성도님들, 금요 심야 기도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뜨거운 심정, 간절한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힘. 늘 감사함을 잊지 않습니다. 어려웠던 때를 잊지 않습니다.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 가졌던 마음의 상태를 잊지 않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약속을 잊지 않으려 합니다. 약속을 잊지 않으려 하고 지키고자 합니다. 지금 이 순간보다 시간 더 지나 오랜 동안 어떤 것이 더 지혜로울까를 생각합니다. 한순간의 결정이 너무 오랜 동안 그리고 너무 큰 영향을 미치니 결코 마음 약하게 먹지 않고 힘을 내야 한다 생각합니다. 어제 있었던 즐거웠던 일을 기억합니다. 이 순간의 어려움은 스쳐가는 과정이지 영원히 지속되는 결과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오늘 해가 졌어도 내일 다시 떠오른다는 사실을 생각합니다. 사람의 마음도 날씨도 삶의 상황도 늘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라 믿습니다. 마음의 힘을 내면 육신의 힘도 다시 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힘을 내면 어느 정도의 아픔과 고통은 가셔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좀 더 어려우면 고통스럽게 어려움 당하고 꾸간이 참고 견디면 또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간의 흐름은 언제나 자연 만물을 바꾸듯이 삶의 상황도 바꾸어 간다고 생각합니다. 삶의 순리를 받아들이는 법도 배워야 한다 생각합니다. 꽃이 피면 지는 때도 있고 나뭇잎 피어나면 낙엽되어 떨어지는 때도 있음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꽃 지고 나뭇잎 떨어지면 추운 겨울 지내고 다시 봄이 찾아옴을 기대하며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제의 아이가 오늘의 어른이 되듯이 우리는 시간 지나면 훌륭해질 수 있음을 기대해야 합니다. 천둥치고 번개 내려쳐도 그것이 결코 길지는 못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도 계시고 믿음도 사실이고 은혜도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어진 오늘을 우리는 힘을 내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이 쉽지는 않지요. 그러나 쉽지 않다고 우리가 그 일, 그 삶 못하고 못 살아가는 것도 아니지요. 그래서 우리 오늘 힘내서 반드시 주의 뜻 이루고 모두에게 기쁨 끼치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